참새들은 산 정상의 샘물을 마시니까 아름다운 노래를 부를 수 있는 거야. 집안 사람들을 보렴. 아무도 노래를 즐기지 않는데 네가 노래를 잘 부를 리 없잖니?
그럼 나도 그 샘물을 마시면 되잖아. 엄마, 잠시 나갔다 올게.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산에서 안 내려오다니 정말 놀랐잖니. 자, 여기 네가 찾던 샘물이야.
정말? 우리
신염 이 녀석 또 어딜 간 거야?
노래 부르러 갔나 보지. 에휴, 지금은 뭘 해도 녀석을 못 말려.
그 아이가 진짜 샘물을 찾으러 갈지 누가 알았겠어.
어서 내려와. 여기에 무대를 설치하면 안 돼. 노래를 못하면 부르질 마. 노래도 못하면서 무슨 공연이야?
으아, 부수지 마요!
신염, 꼬마 아가씨가 왜 또 이런 거친 악기를 다루고 있니?
신염, 니네 엄마가 시간 날 때 너한테 자수를 가르쳐달라고 하더구나. <laughs> 이게 바로 우아한 취미지. 아줌마 집에는 언제 올 거니?
시끄러워 죽겠네. 길가에서 연주하지 마. 할 거면 무대에 연주할 만한 곡을 들고 오라고.
이게 다 뭐야? 다들 너무해.
저 사람들 정말.
으아, 열받아. 왜 받아치지 않는 거냐고. 어? 이래도 웃음이 나와? 화도 안 나? 한두 번 들으면 화나지만 몇백 번 들으면 아무렇지 않거든. 어? 길상 아줌마.
네 답을 기다리고 있었어. 마침 이번 주 주말에 시간이 비는데.
아줌마, 지금 이럴 때가 아니에요. 화롯불도 안 끄셨잖아요. 국이 아직 끓고 있는 것 같은데? 와! 보세요! 다 타버렸잖아요!
어머, 어머! 이걸 어째?
죽시 아저씨, 아저씨 아들이 또 밖에서 흙장난치고 있던데요? 그러지 말라고 몇 번이나 타이르셨잖아요.
뭐? 이 녀석이 또 나 몰래 나갔네. 아주 혼쭐을 내줘야지.
해시 아저씨, 미안해요. 장소를 옮길게요. 근데 아저씨의 음악 취향은 진짜 올드한 것 같아요. 리월항에서 가장 유명한 배우가 무대에도 못 오르는 이 곡을 좋아하거든요.
뭐라고? 정말이야? 에이, 지금 날 속이는 거지? 정말 그런 일이 있었다고? 아, 안 되겠어. 직접 가서 확인해야지.
사라졌어.
봐, 적당한 언변과 자연스러운 미소만 있으면 대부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
그러면 로큰롤 정신은 어떤 상황에서 쓰는 거야?
내 로큰롤 정신은 그런 표면적인 게 아니야. 사람들과 말싸움하면서 쓰기엔 너무 아까워. 로큰롤은 혁명이야. 나약함과 양보와 이별하고 자원 비바람 속에서 꺼지지 않는 촉. 자, 이제 출발하자. 옆에 지름길이 있던데 거기로.
마음가짐이 훌륭해. 누가 나보고 천재가 아니라고 한다면 난 화를 낼 텐데.
정말? 그렇게 말하면 한번 해보고 싶은데. 아이, 모나가 날 째려봤어.
<laughs> 페이몬, 로큰롤 정신으로 금기를 건드리는 거야?
실은 나도 로큰롤에 흥미가 생기기 시작했어.
진심이야? 정말로?
당연히 진심이지. 로큰롤은 강한 의지를 심어주잖아. 그걸로 충분해.
정말 고단수네.
그런 뜻 아니야. 그냥 해본 소리라고.
알았어. 나도 그냥 장난으로 해본 소리야.
으아, 아이, 배가 너무 고파서 그래.
밥 먹을 시간이 다 되긴 했네. 우리 집에 가서 밥 먹고 갈래? 이리 쭉 가면 금방이야.
환각 비경에도 집이 있어?
당연하지. 방금 본 길 현실과 마찬가지로 우리 집으로 향하고 있어. 비록 환각 비경이지만 아무리 이웃들과 뜻이 안 맞아도, 아무리 공연에 실패해서 실망해도 반드시 가야 하는 곳이 있다면 아마 그곳일 거야. 도착했어. 바로 여기야. 신발 벗을 필요 없고 다들 편하게 있어.
실례할게.
의자가 있네. 하, 앉아서 좀 쉬어야겠어.
어? 안에서 무슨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불도 안 켜져 있고 아무도. 으아!
짜잔!
생일 축... 다 큰 녀석들이 불도 안 켜고 뭐 하는 거야? 깜짝 놀랐잖아.
문군, 네 말이 맞았어. 엄청 놀라잖아.
그래도 생일인데 이 정도는 놀라게 해줘야죠.
너희 둘 그렇게 귀여운 얼굴로 이런 것 좀 하지 마.
네? 그렇게 말하면 섭섭해요. 귀여우면 이런 장난 못 친다는 법이 있나요? 안 그래요, 향릉?
맞아, 맞아. 누룽지도 그렇게 귀여운데 장난꾸러기잖아.
알았어, 알았어. 내가 잘못했어.
아, 이제 이야기는 그만하고 음식이 식기 전에 어서 먹자.
잠깐만요, 신염. 외국 상인한테 배운 거 있잖아요. 저번에 제 생일 때 저한테 알려준 그거요.
어? 아, 생일 소원 말이지?
네네, 그거요. 외국에서는 촛불을 켜고 케이크 커팅도 한다고 했잖아요. 저희는 그런 건 준비 못하고 향릉의 음식만 가지고 왔거든요.
괜찮아. 그냥 혼자 상상하면 돼.
그럼 셋을 셀 테니 소원을 비세요. 하나,
둘,
셋.
올해는 무슨 소원을 빌어볼까? 내 소원은... 어? <laughs> 왔어?
어떻게 된 거야? 문틈 사이로 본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신염, 방금 방 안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나 알아. 내가 봤어. 신염의 친구들이 신염의 생일을 챙겨주고 있었어.
그건 나도 들었어. 신염한테 무슨 일이 있었는지 물어보는 거야.
난... 아, <laughs> 소원을 빌었어. 근데 참 흥미로워. 내가 문을 열고 이건 현실에서 정말 있었던 일이야. 지난
신염, 생일 때 무슨 소원 빌었어?
내 소원은 생각지도 못한
생각지도 못한 사람? 그게 누군데?
그 질문에 대한 답이
답이 나왔어?
어? 근데
할 수 있는 건 다 했는데 나머지 두 산은 도저히 방법이 없네.
조금만 더 생각해보자. 방법이 분명 있을 거야.
방금 자세히 봤는데 섬의 몇몇 산 내부는 대부분 수맥과 식물이었어. 이런 체계. 그런데 지금 산이 무너져서 식물과 수맥이 서로 연결되지 않아.
만약 모든 맥락이 다 뚫린다면 그들은 서로 연결되고 알베도가 쪽지에서 말했던 거대 악기가 만들어져 섬 단위로.
맞아. 내 소원을 이루기 위해 반드시 해내야 해.
섬에 있는 산 일부는 식물과 수맥을 잃었는데 다시 뚫는 방법을 알고 있어?
그 문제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하나 있어. 위층에 나의 동료 얼어붙은 마음이 살고 있으니 가서 물어봐. 이들은 누구지? 여기에 어떻게 왔어?
반가워. 너의 힘을 빌려 이 섬에 있는 산들을 연결시키고 싶어.
산? 아, 알겠다. 너희들도 음악가가 되고 싶은 거구나?
뭐? 그게 무슨 말이야?
맞아.
그렇다면 우리는 같은 길을 추구하는 동지군. 난 약하지만 너희들을 도울게. 내 꽃잎을 들고 음율이 만나는 끝자락에 심어. 지하에 묻힌 산맥이 음악 소리에 다시 솟아오를 거야.
<laughs> 고마워.
이렇게 심으면 되겠지?
섬에서 소리가 나는 것 같아.
꽃잎을 심었는데 뭐가 좀 느껴져?
느껴져. 햇빛은 따사롭고 바다는 보석처럼 반짝여. 바닷새가 바위에 앉아 가볍게 바위를 쪼며 리듬감 있는 멜로디를 만들어내고 있어. 퉁퉁.
음악이야!
음악이지. 이 섬은 거대한 악기야. 네가 뮤지션.
바닷바람, 파도 소리, 조석이 어우러져 만들어낸 멜로디. 세상에서 가장 낭만적인 음악이지. 이제 내가 연주할 때가 됐어. 자, 다들 출발하자. <laughs> 드디어 때가 됐네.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사람과 콘서트를 열고 싶다는 소원을 빈 적이 있는데 오늘 이 섬에서 그 답을 찾은 것 같아. 오래전 이 섬을 거대한 악기로 만든 사람의 이름도 생김새도 모르지만 그는 분명 티바트의 가장 위대한 음악가 중 하나일 거야. 이런 악기는 생전 처음이야. 게다가 조석간에 맞춰 연주할 수 있을 줄 상상도 못했어. 아니, 음악은 친구에게 주는 선물이야. 그래서 난 이곳 주민들에게 어울리는 방식으로 연주할 거야. 오늘은 로큰롤 말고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게.
과거에 살고 있는 너도 이 합주를 마음에 들어 했으면 좋겠어. 어때? 나쁘지 않은 무대였지?
무척 좋았어.
이런 합주는 처음이야. 정말 즐거웠어.
게다가 엄청 우아했어. 뭐라고 표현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끝내줬어.
<laughs> 다들 정말 고마워. 이제 내 소원은 이루어졌어.
또 하고 싶은 건 없어?
없어. 하, 오늘은 정말 푹 잘 수 있을 것 같아.
혹시 제안할 게 하나 있는데 우인단 야영지에 다시 가서 상황을 확인해보고 싶어.
어, 너희도 우인단 야영지를 발견했구나?
잠깐만, 너도 알고 있었어?
난 천재 점성술사야. 게다가 수전반이 조금 회복되었다고 말했잖아. 점괘로 이곳의 상황을 파악할 수 있어.
뭐? 이곳에도 우인단이 있다고?
맞아. 오늘 피슬과 헤어지면서 말해줬어. 만약 우인단을 만나면 숨으라고 했으니까 위험하진 않을 거야.
그렇군. 그럼 우리도 있었던 일을 말할게.
이상한 장치랑 제정신이 아닌 우인단이라.
확실하지는 않지만 아무런 상관이 없는 건 아닌 듯해.
내 생각도 그래. 그럼 어서 야영지로 가서 확인해보자.
이상하다. 섬에 원래부터 있던 몬스터들 뿐이고 우인단은 보이지 않아.
이곳에서 주둔한 흔적과 장치는 남아있는데 사람만 안 보여. 뭔가 이상해. 됐어. 내가 점을 한번 쳐볼게. 어, 힘이 움직이고 있어. 우인단의 행적은 알아내지 못했어. 수전반이 또 흐려졌거든. 하지만 힘이 한 곳으로 모이고 있다는 게 느껴져. 그곳은 바로 저기 있는 섬이야.
이번에는 누구와 관련된 환각 비경일까?
가서 확인해보자. 단서가 있을 수도 있잖아.
도착했어.
피슬?
어? 정말이잖아. <laughs> 히히, 피슬!
왔구나, 우매한 가신들이여.
이야, 다들 정말 오랜만입니다.
그렇게 오래된 것 같지는 않은데?
아, 아가씨와 전 정체불명의 기운이 느껴지는 이곳에 먼저 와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근데 저희 생각보다 훨씬 빨리 오셨군요.
오주 왜 이렇게 긴장했어? 내 착각인가?
유야 정토가 곧 강림할 것이니 본 황녀는 축성의 의식을 준비해야 해.
아가씨, 또.
나 혼자서 움직여도 돼, 오주. 만약 심야의 습격에 싫증이 났으면 태양의 불빛으로 돌아가도록 해.
아가씨, 그건 저한테 하실 말씀이 아닌 것 같군요. 전 아가씨의 부하이자 눈입니다. 혼자 두고 갈 순 없습니다.
그런 의심의 눈초리로 날 쳐다보지 마. 아, 아무튼 아직은 설명할 때가 아니야.
이런, 아가씨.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아가씨 기분이 엉망이라 그런 거니 마음에 두지 마십시오. 그럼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팀을 떠난 지 꽤 오래됐는데 여전히 기분 별론가 봐. 피슬을 보니 이곳에 펼쳐질 환각 비경은 피슬과 관련이 있을 것 같아.
맞아. 나와 관련된 환각 비경에 가까워졌을 때 어떤 익숙한 기운이 약하게 느껴졌었거든.
나도 마찬가지야. 근거는 없지만 나도 뭔가 재밌는 게 나타날 것 같은 느낌이 들어.
맞아. 피슬과 오주도 느낄 정도면 예감이 현실이 될 수 있다는 말이야. 피슬은 자신의 환각 비경을 마주하고 싶지 않아서 저렇게 초조한 거야.
이럴 수가.
아마 피슬의 환각 비경에는 다른 사람에게 들키고 싶지 않은 비밀이 숨겨져 있을 거야. 다들 일단 이곳에서 휴식을 취하자. 환각 비경이 나타나면 모든 비밀이 풀리겠지.